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디엘짱입니다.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오픈해봅시다. 여신상 앞에서 기도했더니 귀족영애를 꼬셨습니다. 딱 봐도 썰 다 푼 다음에 충격적인 것은 이건 전부 내 망상이었던 거임. 류의 이야기 같은데 읽어봅시다. 안녕하세요, 디엘짱님. 제 이름은 이반입니다. 이름만 봐도 아시겠지만 전 엄청 평범합니다. 그런 제가 아껴놓은 사면악이 있습니다. 장보기 심부름할 때마다 어떤 사람을 엿보는 거죠. 릴리아 크람벨, 상냥하고 아름다우시며 계급의식도 없는 영주님의 딸. 근데 뭐 저 같은 평민이 어떻게 저 사람을 꼬시겠나요? 에휴, 그렇게 체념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걸 얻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제가 신을 믿진 않습니다만 그날은 유독 한 여신상이 눈에 띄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냥 빌었어요. 그니까 갑자기 머리에서 이런 말이 울리더라고요. 당신은 저에게 선택받았습니다. 이에 럭키별 스킬을 얻었습니다. 말도 안 되죠. 스킬. 상급기종 나온 애들이나 쓰는 건데 그래도 이왕 받았겠다 싶어서 혹시나 해서 한번 써봤는데 아무 일도 없더라고요. 그래도 왠지 그날은 오기가 생기는 겁니다. 릴리아님을 끝까지 따라가서 지켜봤습니다. 기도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는 찰나에 갑자기 덩쿨이 그분의 몸을 감아버리더라고요. 이게 그 럭키밴드인가 싶어서 당황했습니다만 이건 기회였습니다. 몇 번의 이러저러한 걸 하고 난 후 저는 릴리아를 꼬실 수 있었습니다. 또 그렇고 저런 거 했음죠. 거짓말 같죠? 여기 인증샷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읽었습니다. 중반까지는 망상 같았는데 인증샷이 있으니 신뢰가 가네요. 근데 테러니 그런 스킬을 준 여신님도 참 악취인 것 같아요. 어떻게 자기 신도를... 어, 아니다. 사랑의 여신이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이렇고 저렇게 궁금하다고요? 안 돼요. 이건 사연자 보호를 위해 디엘 사이트에서만 공개하고 있다고요. 궁금하시면 디엘 사이트에서 관람해보세요.